나비보배짱 뽀삐삐띠 나비베포 나 숲에 아니구나. 난 숲에 빠져 헤매 네 생각만 해도 매일 모자라 왜 이래 제길 내 주룩은 어디에 뭔 말인지 몰라 도대 너 좋은 건 다해 보게 웃는 잠 일단 어깨 또 생각나게 yeah. 이 숲을 헤매 너랑 난 찾을 수 없는 우리 맘 멈출 수 없어 더 이상 yeah, yeah. 나비보배짱 날 믿고 일단 여기 숲을 나가 쌓인 얘긴 더해 불어가 yeah. 나비보배땅 보비베띠 나비베포 나비보배땅 남미 몸이 나온 녹음을 했잖아, 금방. 엄청 많이 들었잖아. 굿바이 어때요 이런다 또. 또! 어제 술 먹고 그렇게 불러줬는데.